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칠 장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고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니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물 마시, 물을 마시지 못하며 애굽 온 땅에는 피가 있으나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함으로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바로가 돌이켜 궁으로 들어가고 그 일에 관심을 가지지도 아니하였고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 물을 마실 수 없으므로 나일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레가 지나니라입니다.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했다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행하신 대로 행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세와 아론이라고 하는 사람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바로에게 갔고 바로에게 가서 지팡이를 들고 물을 쳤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자, 이처럼 어, 행하는 것을 바로와 그의 신하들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어, 나일강을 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와 바로의 신하들 목전에서 어, 쳤다는 얘기는 그들이 보는 가운데서 쳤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어, 놀라운 것을 발견하는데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모세와 아론을 쳐다보고 모세와 아론을 쳐다보면서 어, 그들이 말한 대로 기적이 일어나는가 어, 그것을 자세히 살펴보았다는 그런 얘기인 것입니다. 분명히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아론의 얘기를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기적을 행하는 걸 보면서도 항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행하는 기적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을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이제 바로도 관심이 있고 신하들도 관심이 있고 그리고 현인들과 술사들도 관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제 그들이 비록 이런 모세와 아론에 대해서 멸시하고 천대하고 무시하고 아무것도 안 받아들이는 것 같지만 그들의 마음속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행동으로는, 입으로는 완강하게 거절하고 대적하고 싸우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두려워 떨고 있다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까 유심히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어떻게 그걸 받아들여야 되나, 그걸 어떻게 대적해야 되나, 자기들이 이길 수 있나 없는가를 이렇게 면밀하게 분석하고 따져보고 생각하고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기적을 행하라고 하시고 그 기적이 이루는 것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알고 계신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말씀하시는 것은 그 모세와 아론에게 내 말대로 해라. 그래서 계속 기적이 끝나면 다시 불러서 말씀하시고, 기적이 끝나면 다시 불러서 말씀하시고, 기적이 끝나면 다시 불러서 말씀하시고, 아론이 모세가 애굽 왕 바로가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그리고 왜 바로가 받아들이지 않는가에 대해서 설명하시고, 그것이 바로의 교만함이기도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께서 강팍하게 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시고, 그러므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이제 모세와 아론도 아니고 애굽의 현인들과 술사들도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야 되고, 그 말씀하시는 것을 믿어야 되고, 그 말씀하시는 것을 순종함으로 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의 말씀 듣고 그 말씀 믿고 순종해서 주의 일을 행하였을 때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일어났다고 해서 그 모든 일어난 일들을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의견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여호와 하나님 믿는 사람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잘못됐습니다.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고 그래서 많은 기적을 체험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사자 어, 사무엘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 선지자들의 무리들 만나서 그가 어, 황홀경을 체험하고 그리고 옷을 벗고 예언하고 그런 일들을 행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말씀 의지해서 아말렉 군대를 쳐부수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왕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는 자기 마음대로 행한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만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호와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졌을 때는 자기가 그 말씀 듣고 믿고 순종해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루신 그 모든 것을 이제는 자신의 마음대로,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의견대로 해도 된다는 생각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혼탁하고 잘못되고 교회가 어지러운 이유가 하나님 앞에 사모하는 마음이 없어서도 아니고 사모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려고 하는 그런 믿음이 없어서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도 아니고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해서 기적도 체험하고 말씀도 전하고 주의 사자들로서 모든 사역을 잘 감당하는데 그 모든 일들이 이루어졌을 때에 그 마지막까지 끝까지 모든 것을 주님께 맡고 맡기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는 자신들 뜻대로 행하였기 때문에 잘못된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많이 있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도 바로 알아야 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왜 똑같은 것처럼 들리는 그런 말씀을 모세와 아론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지 우리는 그 말씀의 의미를 깊이 깨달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여튼 이제 이처럼 모세와 아론이라고 하는 사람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바로와 그의 신하의 목전에서 지팡이를 들어 나일강을 치니 그 물이 다 피로 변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일강의 고기가 죽고 그 물에서는 악취가 나고 애굽 사람들이 나일강 물을 마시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애굽 요술사들도 자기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였는데 바로의 마음이 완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전에 이제 지팡이가 뱀이 되는 그런 기적을 통해서는 아론이 보여준 기적의 지팡이, 뱀이 된 그 지팡이가 바로의 그 현인들과 술사들의 뱀을 다 한꺼번에 이제 삼켜 버렸는데, 그때 이제 바로가 어, 모세와 아론의 말을 듣지 않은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강팍하게 했기 때문이고, 어, 바로가 교만했기 때문이며 애굽에 아무런 손해가 없었기 때문에 듣지 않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 기적을 통해서 실제적으로 피해를 본 것입니다. 예, 모세와 아론의 기적을 통해서 강물이 피가 되고 그릇에도 피가 있게 되고 모든 것에 피가 있게 돼서 물을 마실 수가 없게 됐습니다. 애굽 땅에 실제적으로 피해가 있었고, 그리고 애굽의 술사들을 통해서도 피가 되도록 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애굽의 술사들이 한 기적은 강물을 맑게 한다든지 마실 수 있게 한다든지 생명의 물이 될 수 있도록 한 것이 아니라 그 강물을 더 빨갛게 만들고 더 못 먹게 만들고 더 더럽게 만드는데도 불구하고 애굽의 마술사들도 기적을 행한다, 강물을 피로 만든다, 너희와 같은 기적을 행할 수 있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제 항복하지 않게 된 것입니다. 인간의 생각이, 인간의 마음이, 인간의 지혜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 뜻대로 행하지 않으면 어리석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종 이제 어, 모세와 아론이 기적을 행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교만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종들을 무시하다 보니까 재앙이 더욱더 커지게 되고 이제는 상징적인 것에서부터 실제적인 것으로 되게 됐고 아무런 피해가 없는 곳에서 막대한 피해가 일어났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로는 돌이켜서 궁으로 들어갔습니다. 껍데기밖에 없는 궁, 형식적인 것밖에 없는 궁, 아무런 의미가 없는 궁으로 다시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애굽 사람들은 나일 강물을 거저 마셨었는데 이제는 거저 마실 수가 없으니까 마실 수 없는 정도만 아니라 이제 피가 있으니까 나일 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여호와 하나님께서 강물을 치실 때 그 근원까지 바닥까지 광범위하게 모든 것을 다 쳤는데도 불구하고 어리석은 애굽 백성들이 물을 찾아 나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왕이 잘못되고 신하자, 신하들이 잘못되고 그리고 거짓 기적을 일으키는 마술사, 현인들이 잘못됐으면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켜서 잘못된 것을 용서받고 백성들에게 바른 길로 인도해야 될 텐데 그러지 못하다 보니까 온 백성들이 무지하게 되고 고생하게 되고 아무것도 얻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여호와, 그런데 여호와께서 나일강을 치신 후 이레가 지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레가 지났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일강을 회복시킬 겁니다. 물을 마시도록 할 것입니다. 이전의 단계로 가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는 이 칠 일이 지났다는 것은 창조의 칠 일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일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위해서는 구원을 준비하실 것이고 이 애굽 백성들을 위해서는 멸망을 준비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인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는 구원을, 믿지 않는 자에게는 멸망이 예비되어 있을 뿐인 것입니다.